키자니아의 모든 소식을 신속 정확하게 전한다. 키자니아 브리핑의 성재입니다. 어느새 가정의 달 오월이 코앞으로 다가왔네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어린이는 물론이고 부모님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즐겁고 알차고 그리고 유익하기까지 한 오월 키자니아 소식 알려드릴게요. 영상 마지막에 퀴즈 이벤트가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키자니아가 야심차게 준비한 이벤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엄청 많으니까 집중하셔야 합니다. 어린이날의 전통 선물 대잔치 이벤트가 올해도 진행됩니다. 에코백을 들고 온 어린이들에게 키자니아와 파트너사 그리고 제휴사가 준비한 선물을 가방 가득 담아드립니다. 이게 끝이 아니죠. 만약 에코백이 키자니아 에코백이라면 럭키 경품 룰렛 이벤트에 참여해서 특별한 행운까지 잡을 수 있어요. 오월 사일 그리고 오월 오일 딱 이틀만 진행하니까 에코백 꼭 챙겨오세요. 파크 곳곳에서 진행되는 이벤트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오월 이일부터 십일일까지 키자니아 서울과 부산 중앙광장에서 오뚜기 LIGHT and JOY를 맞춰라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공을 던져서 특별한 판대를 맞추면 귀여운 타포린백을 받을 수 있어요. 오월 일일부터 십일일까지 키자니아 서울 중앙광장에서 BYC 코코모메 컬러링 놀이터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자유롭게 벽화를 꾸미는 인증샷을 올리면 코코모메 에코백 또는 파우치를 받을 수 있어요. 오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키자니아 서울 워터폴리 스튜디오 앞에서는 제주 삼다수 FUN FUN GOLF WEEK 이벤트가 있어요. 부모님과 한 팀이 되어 골프 퍼팅에 성공하면 삼다수 굿즈와 생수를 받을 수 있어요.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키자니아 부산 중앙광장에서는 포카리스웨트 수분 팡팡 운동회가 열립니다. 반응형 미디어를 이용한 다양한 게임에 참여하고 포카리스웨트와 기념품을 받을 수 있어요. 끝난 줄 알았죠? 부모 동반 체험이 남아있어요. 밖에서 지켜보기만 했던 보호자가 체험관 안으로 들어가서 함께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서울은 쿠킹스쿨 탐험훈련센터 에이아이 비밀본부 수분연구소에서, 부산은 쿠킹스쿨 탐험훈련센터 에이아이 비밀본부 샐러드 카페 스마트 마린센터에서 참여할 수 있어요. 기간은 오월 일일부터 십일일까지입니다. 여러분, 오월에 키자니아를 방문해야 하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키자니아의 누적 입장객이 특별한 숫자가 된다고 하는데요. 천백만, 십일만, 천백십일 번째 입장객입니다. 이런 기념비적인 순간을 그냥 넘길 수 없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천백만, 십일만, 천백십일 번째로 입장하는 고객님께는 이 인 가족 일 년 동안 키자니아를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일 년 무료 입장권을 증정합니다.
서울, 부산 각 한 팀씩 선정하고요. 특별한 입장객을 기념하기 위해 온라인 응원 댓글 이벤트가 오월 십육일까지, 오프라인 경품 추천 이벤트가 유월 삼십일까지 진행됩니다. 제주 왕복 항공권과 키자니아 반일 이용권 등 다양한 경품이 걸려 있어요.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대박 찬스 놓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 전해드린 키자니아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과 오일 땡땡땡을 가지고 키자니아를 방문하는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증정하는 선물 대잔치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여기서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는 분은 댓글에 있는 링크에 들어오셔서 정답을 입력하시고 퀴즈 이벤트 참석했습니다 하고 대댓글 달아주세요. 추첨을 통해 세 분에게 키자니아 이 인 무료 입장권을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See you! 안녕!